전 약 육천사백 킬로미터를 이동해 적도에 왔고 지금 서 있는 지점의 양쪽에 북반구와 남반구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선이 바로 적도거든요. 그리고 전 관광객에게 보여주는 이 현상이 과연 진짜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적도의 북쪽에서 세면대에 물을 부으면 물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몇 미터 떨어진 남반구에서는 물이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북반구와 남반구는 변기 물 내려가는 방향이 다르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 오늘 그 진실을 파헤쳐 볼 건데요. 에콰도르에 있는 적도로 돌아왔는데요. 관광객들이 봤던 세면대 실험의 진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세면대를 적도 반대쪽으로 몇 미터 옮겼다고 정말 물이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내려갈까요? 같은 맥락에서 정말 북반구와 남반구의 변기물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내려갈까요? 우선 변기물 얘기부터 틀렸다는 걸 설명해보죠. 자세히 살펴보면 물의 회전 방향은 노즐이 어느 방향으로 나 있는지에 따라 다릅니다. 이제 아시겠죠? 어떤 변기를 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그런데 노즐이 없는 이런 세면대에서 어떻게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요? 그럼 세면대 물이 북반구와 남반구에서 반대 방향으로 내려간다는 건 사실일까요? 안타깝게도 아닙니다. 결국 고려해 볼 수 있는 다른 요소는 기하학적 구조 혹은 배수구 마개를 뺐을 때 물이 멈춰 있는 듯 보여도 사실 조금씩 출렁거린다는 사실입니다. 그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? 처음부터 자세히 관찰하면 물을 붓다가 마지막에 양동이를 살짝 비틉니다. 그러면 물은 비튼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회전하게 되죠. 따라서 물을 부을 때 이쪽으로 틀면 물은 계속해서 이 방향으로 회전하고 세면대를 적도 반대편으로 옮긴 다음에는 물을 부을 때 양동이를 반대쪽으로 틀어서 물이 아까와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게 하는 겁니다. 적도 세면대 실험을 재현해보고 싶은 분들은 이 방법을 똑같이 따라해보세요. 양방향의 소용돌이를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해도 별로 신뢰는 아니겠죠? 혹시 제가 물을 부어도 그렇게 되나요? <laughs> 시험해볼 수 있는 기회는 얻지 못했습니다. 설상가상으로 마지막 결정타는 그 장소의 지피에스 좌표를 확인해봤더니 실제 적도에서 풋볼 경기장 길이보다 멀리 떨어져 있었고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남반구에만 있었다는 사실이었죠. 거기엔 과학적 사실 대신 관광객의 돈을 노리는 허접한 가짜 마법만 있었을 뿐이고.